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사랑은 아름다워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을 마감한 좋은 날이로다.
눈이 부신 꽃처럼 사랑은 어린애처럼 사랑은 서투릅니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갖지 못하니까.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까만 밤하늘에 그려있는 별이 그대 추억 불러오면 오랜 일기장 속에서 그댈 꺼내봅니다. My baby la la la, baby la la la, baby la la la.
형제 자매들 나와
사랑은 꽃이랍니다. 봄이 오면 활짝 피는 oh, 눈이 부신 꽃처럼 사랑은 어린애처럼 사랑은 서투릅니다. 사랑을 아낌없이 주고 갖지 못하니까
정의의 의지를 내릴 것이다.
그때 어려서 그때 몰랐죠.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일라 일라
신이들여 저들을 지켜라.
내 사랑은 아픈 걸 보면 내 사랑은 열병입니다. 정신없이 앓고 나면 oh, 어른이 되니까요. 내 사랑은 안 되니까요. 내 사랑은 미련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사랑해서 갖지 못하니까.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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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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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goodbye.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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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goodbye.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Baby, Kiss me, baby, kiss, kiss me. 몰래 다가가 네 입술을 자꾸 훔치고만 싶은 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Kiss me. 그녀 입술 그 얼마나 짜릿할까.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짜릿한 너, 짜릿한 너.
형제 자매 나와 함께 붓을 수호할지어다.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소원을 딱 하나만 안 들어줄까. 투명 인간으로 살 수가 있게. 아무도 몰래 그녀의 집에 따라 들어가 하나하나 너의 모든 걸 알고 싶어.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너의 향기를 맡고 너의 두 눈을 보고 너와 모든 걸 다 함께 할 거야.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Baby kiss, kiss me. Baby kiss, kiss me. 몰래 다가가 네 입술을 자꾸 훔치고만 싶은 걸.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Kiss me, baby kiss, kiss me. 그녀 입술 그 얼마나 짜릿할까.
신인 저들을 지켜.
짜릿한 너, 짜릿한 너. 짜릿한 너, 짜릿한 너. 티비를 보다가 살짝 잠이 드는 너. 뛰는 내 심장 소리에 잠 깰까 두려워. 너 웬일이니 너 그대로 잠이 든 거니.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로다.
그 렌트 크림 떡이 진짜로 뭐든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너의 그대로가 다 좋아. 안 씻어도 코를 골아대도 괜찮아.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눈썹 없는 민낯도 무릎 나온 바지도 그댄 너라서 난 사랑스러워. Baby kiss, kiss me. Baby kiss, kiss me. 몰래 다가가 네 입술을 자꾸 훔치고만 싶은 걸. Kiss, kiss me. Baby kiss, kiss me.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그녀 입술 그 얼마나 짜릿할까. 남자는 다 똑같아.
저들
사랑하면 다 그래. 투명 인간이라도 더 가까이 가고만 싶어.
형제 자매, 나와 함께 붓을 수호할지어다.
Baby kiss, kiss me. Baby kiss, kiss me. 몰래 다가가 네 입술을 자꾸 훔치고만 싶은 걸.
도전자를 환영한다.
Baby kiss, kiss me. 그녀 입술 그 얼마나 짜릿할까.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형제 자매, 나와 함께 붓을 수호할지어다.
인생 뭐 있어 난 없어. 후회봤자 어차피 답은 없어. Stand up, get up on your feet. 나 역시 물려받은 가난과 빚. Don't give it up, keep your head up. You know we can make it better.
나의 아들 국왕 폐하를 위하여.
하나보다 둘, 둘보다는 셋. 지독한 세상에 힘을 합칠 때 꿈은 없어. 바람 부는 언덕 위로 꿈의 세계로 따라와 그 위로. 하늘과 맞닿은 대지와 남다른 세상은 존재해. 너무나 빛나는 I'll be there for you baby whenever you want it baby. 인생 뭐 있어 어차피 한 세상 없이라도 있어.
열심히 저들을 지켜라.
날 잡아 무너진다 목숨.
데마시아 영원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계속된 짜증과 트러블 더 손만 잡아 짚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담
흐르는 눈물. 이제는 정신 차려야. 콧구멍에 내 밥이 넘어가. 이제는 정신 차려야. 내 가족들의 숨이 넘어가. 어려운 일 있어도 work it out, no doubt. 갈 때까지 가 right now. 아무리 쓰러져도 갈 때까지 가봐. I get right back up. I'll be there for you baby whenever you want it baby. 인생 뭐 있어 어차피 한 세상 없이라도 웃어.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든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오늘은 삶을 마감할 좋은 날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데마시아 영원하리.
아. 아. <clears throat> 봇갱가요. 각이 안 나오는데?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오늘은 삶을 마감할 좋은 날이다.
호응이 없어. 그냥 라인 밀고 가자. 용가 용. 용 가자. 리신 top.
저들을 지켜.
리신이 top이면 용 가면 돼요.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져.
리신이 왔어요. 근데 왔는데 뭐 할 게 없어. 리신이 이미 다 먹었어. 정글러가 top동선이면 무조건 용을 먹는 게 좋아요.
적을 쓰러뜨려라.
갱갈 데가 없다. 블루나 먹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신 mid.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누구든.
리신 미드. 일단 역갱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빠졌나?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없네. 봇갱. <coughs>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봇갱 갑니다. 와드인가? 와드 같네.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바로 빠지니까 와드가 맞는 것 같아요. 미드갱을 노려볼까? 근데 카타에서 잡기가 힘든데. 순보는 빠졌고
오늘의 삶을 마감하는
반응 없죠. 궁으로 마무리. 아, 아쉽다.
적을 처치.
리신부터 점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애니는 피해가 없어요. 이큐, 히드라 평타, 강타 빼고 왔죠? 블라디가 점멸 쓴 걸 점멸로 피했어요. 애니 못 잡은 거 아쉽다. 히드라 올리고요. 음, 포션, 핑와. 음, 게임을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자르반이 킬을 많이 먹으면 그냥 딜로 빠지는 게 좋아요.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나의 아버지
음, 블라디 오는데? 노려볼까? 일단 궁이 없긴 한데 싸울만 한데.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누구든.
맞다. 기창. 아, 에어본 안 됐어. 일단 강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와중에 베인 죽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
<laughs> 리신이 집을 가겠지? 미드에 있네, mid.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오겠지? Blue 먹을까? 와드 없고. Blue 그냥 치자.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카타도 빠지네. 일단 먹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시 완전 박살났네. 깨졌어. mid도 못 이겼고 top도 졌고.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카타를 잡을 수 있나? 일단 카타가 반응을 하겠지 이제.
적을
타워 그냥 깨는데? Airborne 궁 평 Q 평. 전설의 출현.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mid를 깨는 게 좋겠지? 리신이 오면 좀 애매한데. 일단 Q짤 한번 웃어주고 밀게요. Mid top 좀 막아야지. 티모야 왜 여기 있어? 베인은 왜 안 움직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진가? 안 움직이는데?
데마시아의 영원.
블라디를 잡아야 되는데. Top 계속 밀리는 건 손해인데. 티모야 살게 살게. 그치, 싸워 싸워 싸워. W 받았다. 가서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Red 먹고요. 이 다음에 돌격병 가고 신발은 이 마방이를 올려야겠다. 저쪽이 에이피가 센 애들이 세 명이어서 신발은 그냥 강인함 있는데 헤르메스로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더블 킬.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방금 판은 이즈가 좀 센스가 있었어. 피흡이 있으니까 욕 먹을 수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무리했다. 잘렸다. Q 안 맞았으니까 먹을 수 있어요. 선고를 좀 빨리 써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타도 이 근처에서 올만 했는데 안 오네.
폐하를 위하여.
그냥 블루 먹어야겠다. 십사 킬 중에 십 킬에 관여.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
봇을 밀까? 일단 애들이 안 보여가지고 베인 잘릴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틀 죽었고. 일단 가는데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옆으로 와야지. 아유, 잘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폐하를 위하여.
돌격병 가고. 마방이 없는데. 아, 닌탑 헤르메스. 일단 트포로 빠지는 게 좋을 것 같고. 신발 닌탑 헤르메스.
신이 저들을 지켜라.
헤르메스가 나을 것 같은데. 트포 갈게요. 트포. 체력은 무난한 것 같고 트포가 맞는 것 같아. 이게 잘, 잘 컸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잘 못 컸으면 탱으로 빠져야 돼요. 리신 원콤.
취할 것.
더 호응을 못할 것 같으니까 점멸로 빠졌어요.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일단 캐틀이 보이긴 보이고 애니 보이고 애들이 호응하죠. 티모랑 다 있고 Q 블라디 W 빠지고 이런 마무리 되죠. 다시 Q로 애니 airborne. 이러면 다 잡죠.
트리플 킬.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은 무난한 것 같고 일단 리신이 너무 망했어요. 나랑 삼 레벨 차이나. 망했어. top이랑 미드랑 동시에 압박하니까 충분히 밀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봇을 지키면 되겠지? 이 리신이 와도 딜이 별로 없어요. 망해가지고.
삶을 마감 좋은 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은 혼자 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 저것 봐, 베인 잡으려고 지금 세 명 간다, 세 명. 그럼 본 밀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 명 갔네, 두 명. 세 명 갔는 것 같은데? 애니도 보이는데? 그럼 봇은 그냥 줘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를 막으려면 한 두 명 와야 될 것 같은데.
저들을 지켜라.
안 막으러 오네. 다 미드에 있다. 그럼 봇 이 차 깨야지 뭐.
제압되었습니다.
팀이 죽던가 말던가 신경 쓰지 마요. 그냥 타고 깨요. 깬 것 같은데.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밀었다. 게이드.
파괴했습니다.
블라디는 못 이기죠. 잡고 도망가자. 캐틀이 오죠. 이큐 평타 히드라 평타 평타 마무리. 이건 죽었다. 안되겠다. 트포 나왔죠? 이 다음에 방템 가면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벤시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정령으로 빠지면 될 것 같은데. 캐틀이 저를 못 잡으니까 정령으로 빠질게요. 에이피도 세 명이고 벤시가 가장 무난한데 피입을 올려가지고 그냥 깡딜로 이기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체력을 올리자. 오백 원이 안되니까. 정령이 가장 무난할 것 같고. 베인 죽었죠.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좋은 날입니다.
오 초 뒤에 죽을 것 같아요.
미쳐 날뛰고
죽었다. 티모도 죽었다. 어, 사나? 살았네. 더 올려나? 더 오네. 가야겠다 이거. 싸우면 된다. 싸우면 된다. 싸우면 된다. 이큐 에어본 마무리. 평타 평타 평타. Q 데미지 주고 공으로 마무리하고 강타로 슬로우 걸고 이큐로 카타부터 보고 마무리. 평타로 마무리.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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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캐틀 어딨어?
아, 캐틀 없어. 도망갔어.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깨고요. 자르반으로 pentakill 먹기 힘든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킬 피하고 평타 Q 에본 빗나가고 각 보이면 들어갈게요. 들어가자 이거. 이십 원콤. 그냥 피부로 뱉어요. Q로 빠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각 보이니까 이큐 평타 히드라 평타. 나 죽은 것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사나? 아, 까비. 스태틱. 정령 띄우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이 다음에 뭘 갈까? 요무? 요무 갈까? 요무? 방템? 란두인? 요무? 요무 갈까? 요무 가자. 요무. 요무 가면 안 질 것 같은데. 용은 삼 스택. 신발은 민첩성이 낫겠지? 원래 경로도 좋은데 이게 카타도 있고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 일단 핑와. 미드 지키면 어떻게 끝날 것 같은데. 캐틀 궁, 캐틀이 죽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이 죽고, 이거를 이큐를 끊고 평타 궁. 기다렸다가 평타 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 W 받았어. 이큐, W 평타, 히드라. 스포니까 이속이 빨라요. 잡고. 리신 무시해, 무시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무시해. 무시하고 억제기 밀게요. 게임은 끝난 것 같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
이 억제기 밀자.
포탑을
게임은 깔끔한 것 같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쪽부터 깨자. 카타는 못 들어와요. 들어오면 죽으니까. 서렌 나왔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딜량은 일 등이겠지. 딜량 일 등, 탱도 일 등, 딜탱 일 등.